아니 왜 레드를 가? 레드 있어. 레드. 아니 자기 레드 먹고 온 거잖아. 아 짜증난다 진짜.
적에게
역전하면 꿀맛이잖아 솔직히. 인정? 지금 5대2거든요? 지금 나 2death 했잖아. 2death 하고 역전해봐. 얼마나 꿀맛이야. 가보자 가보자. 역전하러 가보자. 나 3death야.
네가 있어 좋다, 사랑해서 좋다.
<laughs> 구독 좋아요 해줄 수 있나? 아 노명이 뭐야? 우선 저도 유체화 베인 좀 연습할 겸 유체화 베인 좀 해볼게요. 유체화 베인의 장점은 뭐 초반에 쫓아가면서 잡는 거나 이런 것들이 요새는 좀 풍이 잘 안 터지죠. 이게 또 코로나 이후로 사람들이 또 여유 없으셔가지고 이렇게 풍 후원도 잘 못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우리 옛날에 코로나 전에는 진짜 후원 많이 받았어요.
모든 것을 발가벗기지.
저도 막 사람들이 다들 잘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와 근데 쉬바나 세다. 아, 내가 원거리에 맞아서 그런가? 왜 이렇게 세 보이지?
두 눈은 정화를.
아니, 오케이. 와 유체화.
어디든지 숨어있지.
아니 요즘 왜 이렇게 갱킹이 빨리 와? 아니 왜 레드를 가? 레드 있어. 레드. 아니 자기 레드 먹고 온 거잖아. 아니 니달리아 우리 레드가 아닐 텐데.
두려워하는 게 좋을.
와 저길 저기 동선 가는 거 싫어? 나이스 대포 놓치겠고.
퍼스트 블러드.
어둠의 날개.
와 근데 유체화로 때문에 살았어요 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아 진짜. 아 짜증난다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짜증나 진짜. 정글 씨. 우리 레드였네. 근데 거기다가 난 정레드 먹고 그냥 이캠 온 줄 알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눈은 아니 근데 쉬바나가 중요한 게 여러분들, 쉬바나는 갱호응 스킬도 없다니까 여러분들. 이걸 진짜 자주 오는 것들이 정말 속상합니다. 아 아, 개짜증난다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얼마나 잘하나 보자 진짜로.
어둠은 모든 것을 밝.
여러분들 이런 상황 많죠? top 맨날 그냥 정글 오는데 우리 팀은 맨날 full jungling 도는 이런 정글 상황 많잖아. 이럴 때 내가 이런 게임 나오는 걸 싫어해. 이래서 정글 계속 오는 걸 싫어하는 거야. 역전은 할 수 있거든? 근데 유튜브 내 영상을 많이 올리다 보니까 유튜브에선 이런 부분을 이해를 못해. 왜 그걸 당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전하면 꿀맛이잖아 솔직히. 인정?
좋을 것.
지금 5대2거든요? 지금 나 2death 했잖아. 2death 하고 역전해봐. 얼마나 꿀맛이야. 아프리카 사람들은 좋아해. 내가 초반에 고통받다가 역전하는 거. 근데 유튜브가 유독 싫어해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어둠은 날개를
가자 이거 다이브하러. 다이브 진짜 해. 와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그렇지 그렇지.
조심해.
이거 방어만 해도 봐봐. 그냥 개꿀이에요. 아, 특패한테 죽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둠은 날 두려워.
오케이, 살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히려 이런 거 역전하는 게 더 꿀맛이야 진짜.
어둠은 모든 것을 발가벗기지.
가보자 가보자. 역전하러 가보자. 수문장 시대 이번 판 가야 될 것 같고 트페 있으면 웬만해서 가줘야 되거든요. 우선 경치 차이는 어마무시하게 난다 지금 이번 판. 경치를 한 번 솔킬 한 번 정도거나 라인 관리 잘해가지고 적팀을 못 먹게 하면은 좀 딱 뒤집을 수 있는 그 정도 차이거든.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누누가 어디 있을라나? 응? 쉬바나가 아래쪽에 숨어있어. 왜 위쪽에 숨어있지? 아, 와, 미쳤다.
어둠은 날개를 타고.
이야, 미쳤다, 미쳤어. 야, 이 정도면은 진짜 나는 top 멘탈 중에서 진짜 상타치야, 진짜 이런 거 보면.
아군
상체 차이가 아니에요.
두려워하게 될
저도 정글이 계속 옵니다. 우리 bottom님들 이거 이해해 주셔야 돼. 그래, 이런 걸 이겨야지 재밌긴 하지.
흑마법 냄새가 나는군.
몇 번째일까? 이거 셀 수가 없네요. 누누가 오는 걸. 누누 또 올라 그래.
어둠 모든 것을
보면은 결국 게임이 어느 순간 되면 뒤집어져 있어. 이유는 뭔 줄 알아? 그쪽 투자한 top이 못하거든.
제 정화될 것이다.
이게 내가 철각궁에다가 이제 구인수 나오고 수은 갈 거거든요. 수은 가면 이제 2대1도 이긴단 말이야. 트페가 날라와도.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거의 뭐 이제 지옥행 열차에 타는 거지, 쉬바나는. 아마도 누누가 계속 top에 풀어줄 것 같은데 이번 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트페가 날아오는구나. 왜 갑자기 데미지가 많이 들어왔나 했네. 1kill 3death. 좋아요. 괴롭힘 많이 받았어. 저 멘탈이 원래 정상이야. bottom들한테 그렇게 자주 가지도 않았거든요, 생각보다. 누누가 top에 초반에 온 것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명소리.
나는 진짜 착하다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 lol에서. 천사야, 천사. FF 눌러버리잖아. 용건 꼬박꼬박 먹는구만.
어둠의 날개를 타고
뭐야, top에 왜 또 와가지고 왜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말린 top한테 왜 오는 거야? 나 3death야, 3death. 나 3death야. 나한테 왜 그래?
조용.
또야? 아휴. 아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와, 진짜 1kill 3death가 맞나?
제압되었습니다.
진짜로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일병 흑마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둠은 모든 것을 밝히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마무리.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누누야, 얼마나 어이가 없을까? 어? 자, 끝나고 물어볼게요. 진짜로 이 정도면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유체화가 확실히 유체화 베인이 좀 좋다. 한타 때 그 유체화가 계속 유지되니까 그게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조심. 흑마법
전장의 화신.
형, 나 베인이야. 나 베인이라고. 베인. 쉬바나 좀 복수하러 갈게요, 이 친구.
어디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치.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맨날 이런 결과가 나온다? 자, top에서 맨날 나 조지다가
두려워.
전설치.
어?
제압되었습니다.
수훈이 쿨이었구나.
포탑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쉬바나야. 으유, 으유, 으유. 이게 그러니까 초반에 좀 힘들 뿐이야, 여러분들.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런 상황이 진짜 많이 나와. 나 같은 경우는 진짜 10판 중 8판 이런 상황이야. top만 맨날 와. 그래가지고 내가 말려가지고 끝까지 못 크는 판들이 있어, 분명히. 그런 판도 있지만 이렇게 말려가지고 게임 이기는 판에는 조금 분명히 나는 잘했지만 뭔가 이제 미드 입장에서나 정글 입장에서들 이제 내가 만약 제드야 아니면 내가 니달리야 이런 거 보면은 top이 신경 안 쓰고 내가 잘해서 내가 잘 컸지 이런 느낌이 든다 이거야. 뭐 당연히 제드는 잘한 거겠지만 니달리 같은 경우는 약간 팀원 빨로 인해서 잘 큰 케이스란 말이야. 이런 케이스들이 애초에 초반에 누누는 무조건 full ganking만 했고 이제 니달리는 그냥 full jungling만 한 거잖아 애초에.
그래 이런 거 보면은 좀 속상한 부분들이 많다 이런 거지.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제 top이 좀 속상한 라인이다 이거지.
모든 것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왜 그러는 거야 누누야 진짜 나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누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걸까? 나 진짜 궁금해 이제는. 진짜 이게 전형적인 말렸을 때 게임을 이기는 법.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누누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로 나가버린다 물어보니까. 아, 진짜 한번 동선 좀 볼게요 진짜 여러분들. 어떻게 하길래 초반에 이런 동선을 짜지는지. 잘봐 잘봐. 우선 누누. 와, 누누가 선레드 여기서 있다가 선레드를 내버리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블루 갈라다가 갱킹 오고 피해서 뚜깝 했잖아.
퍼스트 블러드.
와. 아, 근데 이쯤 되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게 여러분들 봐봐. 이게 몇 초지 이게? 3분 17초잖아. 여기서 니달리가 이제 여기로 올 수 있다는 거나 여기로 올 수 있다는 거를 예상을 해야 되거든. 근데 얘네들은 이 누누는 그런 예상을 아예 안 했다? 보면은 플레이가 무조건 정글에, 우리 정글에 어차피 레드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안 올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나봐. 이거 먹고, 와, 블루 먹고 또 갱킹. 와, 미쳤다. 니달리는 그냥 full jungling만 하네, 피해 다니면서. 와, 근데 뭔가 니달리 동선이 좀 어질어질하다. 분명히 누누 말릴 수 있었는데 초반에.